성인 위주의 법으로 되어 있는 장애아동, 장애인 복지법과 그 다음에 아동복지법 사이에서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장애아동 전체에 대한 복지를 좀 아우르는 그런 법을 하나 만들어서 십팔 세까지 장애아동에 대한 어, 복지에 대해서 총괄적인 어떤 그 법을 한번 제정해보자.
누구나 보편적이게 아동들이 지역사회에서 서비스 받을 수 있는 구조, 또 기본적으로 부모가 챙기지 않아도 누군가에 의해서 코디할 수 있는 시스템, 이런 것들이 한국 사회에 만들어질 필요가 있겠다.
장애인 복지법과 또 아동복지법 사이에서 어, 법적 사각지대에 놓여 있던 우리 장애 아동들에 대해서 법적 권리와 어, 또 어떤 인권을 보장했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큰 의미를 저는 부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이제 한국의 장애 아동에 대한 것도 국가의 몫으로, 정부 장애 아동의 권리로, 국가의 책무로 규정한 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인 것 같고요. 또 하나의 의미는 국가가 주도하는 전달 체계를 가져간다는 겁니다. 우선 법안을 제정하면서 이제 가장 큰 아쉬운 거는 그 내용적으로는 우선 그 안에 있는 담겨 있는 방과 후 문제라든지 장애 아동, 예를 들면 비장애 아동은 지역아동센터에서 전국에 수천 개의 방, 그 지역아동센터가 있는데요. 이 수천 개의 지역아동센터에서 방과 후에 아주 체계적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비해서 장애 아동은 사실 이런 방과 후 문제가 계속 사각지대에 놓여가 있는 게 또한 사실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걸 법안에 담고자 했는데 제대로 담지를 못한 게 가장 큰 아쉬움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장애 아동의 의료 지원, 특히 보조공학 지원, 이런 부분이 이제 새로 지금 장애인 복지법에 비해서 더 나아가지를 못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많이 아쉽고요.
야, 정말 대단하네요. 저는 어, 상, 시상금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 크게 생각지 않고 여기에 이제 도전을 했었는데요. 어, 약간 내부적으로 좀 시상금이 이렇게 큰 시상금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, 어, 좀 내부적으로 정리를 했습니다. 이 시상금만큼 저희들 내부적으로, 어, 좀 기금을 만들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시상금은 부모연대와 우리가 공대위 활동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사용을 하더라도 이 금액만큼 자체적으로 우리 원장님들이 조금씩 이렇게 기금을 만들어서 저희들 내부적으로 이 시상금만큼의 종잣돈이 기금의 이제 종잣돈이 되어서 장애아동 인권 증진 시상을 하나 만들자.
우선 공대가 이제 앞으로 뭐 시행령을 만드는데 이제 초점을 맞춰서 시행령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보건복지부도 역시 그 시행령을 지금 위탁을 줘가지고요. 연구 용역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저희 공대위에서도 이 시행령과 시행규칙 작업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한 중간 정도 작업을 마친 상태인데요. 올 십이월 안으로 이제 이 시행령과 시행규칙 작업을 만들어서 복지부가 용역을 준 내용과 저희 내용이 좀 충돌하는 부분이 생기면 충돌하는 대로 또 논의하는 과정이 필요하고요. 한국장애인 인권상 화이팅!
한국장애인권상 화이팅!